유전자 가위에 오늘은 다섯 번째 소개로 다우드나 교수의 논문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슬라이드 화면을 공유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돌연변이 mutant 팸의 효율을 살펴볼 것인데요. 여기는 티지지 정상적인 팸이고요. 여기는 티지지의 C를 돌연변이시킨 팸 원이고요. 여기는 티지지에서 G를 돌연변이시킨 팸이죠. 정상적인 팸은 이렇게 다 잘렸는데 비상보적인 가닥하고 상보적인 가닥, 이중 가닥이 잘렸는데 돌연변이 팸은 이렇게 하나도 잘리지가 않았다. 따라서 팸은 CRISPR Cas nine 시스템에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죠. 이번에는 키메라 알엔에이의 효율을 살펴볼 것인데요. 이렇게 CRISPR 알엔에이와 tracer 알엔에이의 이중 복합체이고요. 이것은 키메라 A인데 키메라 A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염기 서열이 이렇게 길어요. 키메라 B는 염기 서열이 이렇게 짧아요. 키메라 A는 염기 서열이 B보다 다섯 개에서 열두 개가 긴 키메라를 의미합니다. 이중 복합체는 이렇게 잘렸는데 긴 키메라 A도 이렇게 잘 잘렸어요. 그런데 짧은 키메라 B는 이렇게 잘리지를 않았다. 자, 이번에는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우드나 교수는 절단만 했지 유전자 교정은 어디 있죠? 이천십이 년 논문 발표 이후 교정 실험은 했겠지만 이천십이 년 논문이 노벨 화학상의 근거라 이것이 이천이십 년 노벨 화학상을 받아 비판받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참고사항입니다.
생체 분자들의 상호작용이나 생명현상을 연구하는 방법에는 현재까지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용어는 모두 라틴어입니다. 첫 번째가 실제 살아있는 생물, 동식물, 사람의 세포 분자에서 실험하는 방법을 in vivo 방식. 두 번째는 in vivo 방식을 모방해 세포 밖에서 glass나 test tube 등을 이용해 실험하는 방법을 in vitro 방식. 세 번째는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중간 방식인 in situ 방식. 네 번째는 실시간 또는 가상의 컴퓨터 시뮬레이션, 모델링 및 실리콘 칩에 의해 연구하는 in silico 방식이 있습니다. 소개되는 논문에 이러한 단어가 있으면 이를 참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참고사항인데요. Knockout이라고 하죠. 우리말로 이거 케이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정 유전자를 파괴하는 것으로 절단하여 이중가닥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이를 유전자가 완전 적중되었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knock-in 또는 knock-in은 그 반대로 어떤 특정 유전자의 침묵과 발현을 위해 유전자를 주입하는 것으로 이렇게 유전자가 주입된 쥐를 knock-in mice라 합니다. 세 번째 knockdown은 간섭 알엔에이와 같은 것을 이용해서 발현하는 엠알엔에이를 퇴화시켜 유전자 발현량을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Doudna 교수의 논문 분석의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Doudna 교수팀의 연구는 인간이나 동물의 진핵세포가 아닌 원핵생물인 박테리아에서 CRISPR Cas 시스템을 추출하고 in vivo 방식이 아닌 in vitro에서 절단 효과를 실험을 했다.
그 결과 절단은 확인했지만 유전자 교정 방식 중에 하나인 절단 후 복구 과정에서 유도된 삽입과 결실을 나타내는 indel의 빈도를 검증하지 못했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처음으로 CRISPR Cas nine 시스템의 기본 메커니즘을 밝혔다는 데에는 모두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 이중가닥을 자른다 그랬죠? 이중가닥을 자르는 것은 Knockout이 목적입니다. Knockout은 특정 유전자를 망가뜨리는 것이라고 했죠? 그렇게 망가뜨리면 자동적으로 복구가 일어나는데 그때 복구가 일어날 적에 이렇게 염기들이 많이 삽입이 되고 또 염기들이 많이 또 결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유전자를 망가뜨리는 것인데 여기 indel의 빈도라는 것은 유전자를 몇 퍼센트 망가뜨렸는지를 검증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또한 다우드나 교수팀은 CRISPR Cas nine을 게놈 교정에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했으나 많은 전문가들은 이에 회의적이었죠. 왜냐하면 그 구체적인 방법, 즉 진핵세포 핵 안으로 세균 유래인 Cas nine 가이드 알엔에이 이중 복합체를 전달하는 방법을 제안하거나 입증하지 못했고, 염색체를 보면 히스톤 단백질에 감겨 있는 상태로 돌돌 말려서 크로마틴 구조를 이루고 있는 진핵세포 디엔에이에 결합해 절단할 수 있을지 불확실했다. 아, 이것은 이제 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 일 날에요. 김진수 교수한테 논문을 해석한 거를 제가 보내서 코멘트를 받은 것입니다. Indel, NHEJ, HDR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유전자를 망가뜨리는 Knockout의 경우 indel이 비율이 높을수록 바람직한 것이다. 여기서 제가 그랬죠. 유전자를 망가뜨릴 적에는 몇 퍼센트를 망가뜨렸는지 indel의 빈도가 높은 것이 좋은 것이죠. 유전자의 단일 염기를 바꾸거나 일부 서열을 교체하는 등 삽입이 목적이라면 바람직하지 않다. 즉, Knockout은 오류가 발생하기 쉬운 비상동 말단 부착, 그러니까 엔에이치이제이라는 기전을 통해 수선이 이루어지고, 후자는 상동 직접 수선, 즉 에이치디알을 통해 수선이 일어납니다. 엔에이치이제이와 에이치디알은 디엔에이의 이중가닥 절단을 수선하는 경쟁적인 메커니즘입니다. 현재까지는 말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